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일정 부피 열량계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근데 어, 일정 압력 어, 열량계법을 들어가기 전에 한번 일정 부피 열량계법을 다시 한번 복습하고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일정 부피 열량계, 열량계법은 자, 연소열을 측정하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어떤 일정 부피의 통 열량계, 그죠? 여기서는 자, 열량계는 자, 물질도 통과가 안 되고 단열, 그렇죠? 단열이죠. 그래서 고립계라고 했죠. 그렇죠? Isolated system, 그렇죠? 음, 자, 자, 다시 한번 말해 볼게요. 자, 시스템, 그렇죠? 계, 계라는 게 뭐라고 했죠? 음? 자, 한번 말해 보세요. 계라는 게 뭐라고 했죠? 정의가 있다고 했죠, 제가? 한번 말해보세요. 자, 십 초 줘볼게요, 십 초. 자, 계라고 뭐라고 했냐? 계라는 말은 자, 물리적, 화학적, 생물학적 변화가 일어나는 물질이라고 했죠? 음, 그렇죠? 그러면 요게 통틀어서 요게 다 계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계의 물질은 자, 이렇게 통과가 안 되고 자, 열도 통과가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고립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강철 용기, 요 용기에 자, 질량을 알고 있는 시료를 넣고 여기 여기다가 시료를 넣고 약 삼십 에이티엠의 산소로 채워 측정했다. 여기다가 삼십 에이티엠, 그렇죠? 삼십 에이티엠의 산소, 그렇죠? 그래서 시료를 정기적으로 점화, 여기, 여기서 점화를 해가지고 이제 물의 온도를 측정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시료에서 방출된 열은 이 통이 자, 얻은 열량과 물이 얻은 열량, 그죠? 그걸로 흡수 합으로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반응 과정에서 열의 출입이 없기 때문에 요 계의 열 변화는 자, 빵이다, 영이다. 그죠? 그죠? 이 시스템은 자, 물, 물이 얻은 거, 그리고 이 봄베 통이 얻은 거, 그리고 반응열 한 개, 요게 영이다. 왜냐하면 요게 자, 에너지 보존의 법칙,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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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다. 근데 자, 이 계가 이제 영이라고 했죠? 그죠? 계의 열 변화는 자, 빵. 그렇죠? 그래서 자, 이 반응열은 자, 요거를 여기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 여기 빵이니까, 그렇죠? 이렇게 이동하면 이렇게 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 따로따로 이제 물과 이제 봄베, 이제 통이 얻은 자, 열량을 계산을 하면, 그렇죠? 물에 얻은 열량은 자, 자, 물의 질량 곱하기 물의 비열 곱하기 자, 온도의 변화라고 했죠. 음, 변화. 그죠? 어, 뭐 중학교 때가 많이 외웠을 건데 물이 얻은 열량은 M 곱하기 C 곱하기 이렇게 해서 시암탁, 아니 시암탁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외웠을 것 같은데, 그렇죠? 시암탁, 그렇죠? 음. 자, 근데 여기서는 비열을 specific 어, heat이라고 해가지고 앞에 S로 해가지고 정의를 이렇게 해놨어요. 그렇죠? 그래서 질량 곱하기 자, 비열 곱하기 온도차, 그리고 통 bomb의 자, 열량은 자, 여기 열 bomb의 열용량 곱하기 온도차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는 일정 부피 열량이에요. 부피, 일정 부피. 그래서 요 반응의 이 반응열은 자, 엔탈피 변화랑 같지가 않아요. 그쵸? 같지가 않아. 그쵸? 왜냐, 그쵸? 일정 부피이기 때문에. 일정 압력에서의 그 열량은 자, 엔탈피 변화랑 같다고 했잖아요. 그쵸? 정의가 그래요. 정의가 그래요. 정의. 이건 외워야 되는 거야. 이건 어떻게 알 수가 없는 거 외워야 돼. 그죠? 음, 자, 그래서 자, 문제도 풀어봤어요. 뭐 이거 문제 풀었으면 넘어가시고, 이것도 넘어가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정 압력 열량계다. 일정 압력에서 열량을 측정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의 얻은 열량은 자, 엔탈피 변화량과 같겠죠? 그죠? 일정 압력이니까. 그죠? 일정 압력에. 그죠? 그래서 자, 자, 그럼 봅시다. 비연소 반응의 열량 변화를 측정하는 데 사용한다. 음, 자, 비연소 반응이다. 비연소. 자, 이, 이거 중요하죠? 비연소 반응. 앞에 일정 부피 열량계는 연소열을 측정하는 거예요. 연소열, 연소열, 연소열. 뭔가 타서, 그죠? 열이 나오는 거. 근데 여기는 비연소, 즉 여기 써있죠? 용해열. 어떤 용매의 물질을 자, 이렇게 용해시킬 때 용해열. 그리고 물킴열. 어떤 고농도의 어떤 용액을, 그쵸? 물, 용매를 좀 더 집어넣어서 자, 물킬 때 자, 물킴열이 발생을 해요. 그죠? 물킴열. 그리고 산염기 중화 반응에서 열 효과 증척, 그죠? 산염기 반응 요게 자, 에이치씨엘 그리고 자, 염을 뭐로 하나 할까요? 여기 산이죠. 염이면 염 뭐 있나요? 엔에이오에이치? 자, 오에이치. 여기에 반응하면 엔에이씨엘 플러스 자, 에이치투오, 그쵸? 요거 한번 반응물 생성물 개수 잘 맞춰봐요, 원소. 그래서 물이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열이 동반돼요. 열이. 열이 나와요.
산과 염기 반응은 중화 반응이기 때문에 물이 생성되고 그 중화열이 나와요. 그래서 그 열, 즉 용해열, 물킴열, 산염기, 중화, 중화 반응, 즉 비연소 반응에서의 열량 변화를 측정하는 것이 일정 압력 열 계량법이다. 네, 맞죠? 그래서 압력이 일정함으로, 그쵸? 압력이 일정함으로 이 과정에 대한 열 변화는 엔탈피 변화와 동일하다. 그쵸? 엔탈피 변화. 여기서도 요게 단열이고 열의 출입이 없고 물질의 출입이 없기 때문에 자, isolated 자, 시스템, 즉 고립계다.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음, 자, 요렇게 뭐 반응 이렇게 컵에다가 뭐 스티로폼 넣고 뭐 반응 혼합물 넣고 적게로 저어가지고 요 온도차, 그죠? 처음 자 반응하기 전과 후 뭐 이렇게 온도차를 측정하면 되겠죠? 자, 봅시다. 그래서 요 계에서의 자, 어, 계에서의 자, 열량은 자, 물이 얻은 열량, 그쵸? 그리고 열량계에서 얻은 열량, 그리고 자, 반응 열량, 요게 더한 게 계에서의 열량과 같다. 그죠? 근데 뭐 어, 이건 고립기이기 때문에 계의 열량 변화는 없기 때문에 요게 빵이다. 그죠? 영이다. 그죠? 그래서 이 반응열은 자, 여기 영이니까 여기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죠. 그래서 반응열 Q는 마이너스 Q, 자, 물의 열량, 물이 얻은 열량 플러스 자, 열량계가 얻은 열량 할 수가 있다. 그죠? 앞전에서 일정 부피 열량계법이랑 똑같아요. 그죠? 음, 똑같지만은 여기서는 자, 압력이 일정할 때 자, 뭐 열량을 구하는 거다. 그죠? 그 의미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일정 압력은 자, 비연소 반응이니까. 그죠? 물의 자, 열량은 자, 물이 얻은 열량은 자, 그 물질 질량 곱하기 비열 곱하기 자, 여기 뭐냐? 그 온 델타 T 뭐 이렇게 됐나? 델타 T, 그죠? 여기 여기 물의 질량입니다. 물의 비열 그리고 온도차, 이거 이거 뭐 잘못됐네. 하고 또 열량은 자, 열량계의 열용량 곱하기 그 그, 그 열량계의 온도차. 응? 열량계란 게는 뭐 이거겠죠? 열량계, 그죠? 그래서 일정 압력에서의 반응이기 때문에 어, 반응열 Q는 요 Q는 자, 엔탈피 변화량과 같다. 응, 그죠? 충분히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정 압력 열량계법에서는 비연소 반응의 열량 변화를 측정하는 거고, 그리고 일정 부피 열량계법은 연소열을 측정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일정 압력 열량계법에서의 자, 여러 종류의 반응열을 보면 자, 이렇게 중화열 아까 말했죠. 어? 여기 써있네. 자, 염산, 자, 수산화 나트륨, 그리고 엔에이씨엘이 생기고 그 다음에 물이 나오는 자, 이렇게 그죠? 델타 H가 중화열이 이렇게 나온다. 응? 델타 H가 마이너스예요. 그럼 뭐예요? 이, 이, 이 반응은 뭐예요? 델타 H가 마이너스야. 그럼 이 반응이 뭐야? 자, 델타 H, H가 마이너스라는 게 뭐예요? 반응, 반응물, 생성물이잖아요. 그러면 델타 H가 마이너스란 말은, 자, 그죠? 요만큼을, 자, 요만큼은 생성물이 더 낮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발열 반응이다. 그죠? 이온화열, 자, 에이치 투오가 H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이렇게 이온화되는 거를, 자, 그죠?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이온화 시키려고 하면 어떤 에너지가 들어가야 되겠죠? 요게 전기분해죠, 전기분해. 그죠? 그래서 요만큼에 필요하다, 이게. 그 다음에 융해열. 자, 요게 그 얼음을 자, 액체로 이렇게, 어? 녹이는 거죠. 그럼 여기에 자, 열이 들어가겠죠. 그죠? 흡열 반응. 그 다음에 기화열. 액체를 기체로 할 때도 요만큼의 열이, 그죠? 필요하겠죠? 반응열은 자, 엠지씨엘투와 자, 나트륨. 어, 나트륨 굉장히 자, 반응성이 좋다고 했죠? 왜냐하면 주기율표 보면 자, 일 쪽이죠. 일 쪽, 일 쪽. 일 쪽이라고 해서 이 나트륨은 최외각 전자의 수가 하나이기 때문에, 그죠? 굉장히 자, 반응성이 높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자, 이만큼의 자, 양을 발열시킨다. 자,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하나 풀어봅시다. 예제 육 점 칠이네요. 육 점 칠 봅시다. 자, 육 점 칠 봅시다. 자, 천천히 한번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자, 질량 이십육 점 사칠 그램인 납덩어리가 있대요. 납이 뭐예요? 피비죠, 피비. 그죠? 이거를 자, 팔십구 점 구팔 도씨에서 열용량을 무시할 수 있는 자, 일정 압력 열량계다. 이게 뭐예요? 그러면 여기 반응 열량은 엔탈피 변화량과 같다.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자, 일정 열, 압력 열량계다. 물 백 밀리리터와 함께 넣었다.
물의 온도가 이십이 점 오 도씨에서 이십삼 점 칠로 올랐다. 음, 델타 T를 구할 수도 있고, 납덩어리의 비열은 얼마인가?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밑에 좀 밑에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죠? 초기에는 자, 납 이 덩어리가 이십육 점 사칠 그램이 있었는데, 그쵸? 초기 온도는 자, 팔십구 점 구팔 도씨다. 그쵸? 근데 백 그램의 에이치 투, 왜 여기는 왜 백 밀리리터라고 했는데 왜 백 그램이에요? 자, 비열, 비열, 비, 아니, 비열이 아니지? 뭐지? 밀도, 밀도, 밀도. 물의 밀도는 일 그램 퍼 이거죠? 물의 밀도. 그래서 요거를 밀도를 자, 곱해가지고 그램으로 바꾼 거예요. 그죠? 이렇게. 왜 이렇게 바꿨냐? 우리는 그 열용량을 구할 때, 자, 열용량은 자, 물질의 질량 곱하기 비열 곱하기 온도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부피를 물의, 물의 부피를 그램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 물의 밀도를 알고 있어요. 물의 밀도는 원래 상수값, 원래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어? 그래서 그렇죠? 이런 거 꼭 외워둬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백 그램의 에이치 투. 자, 그리고 최종에는 이 납덩어리가, 납덩어리가 자, 이십삼 점 일칠 도씨로 자, 감소됐죠? 그러면 봅시다. 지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납덩어리가 처음에 팔십구 점 구팔 도씨에서 그리고 이십삼 점 일칠 도씨 여기로 감소됐죠. 그러면 자, 납덩어리가 잃은 이 열량이 자, 물의 온도를 높이는데 쓰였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응? 그럼 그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어? 자, 자, 그러면 자, 여기에, 음, 좀 나왔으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물과 납덩어리의 질량 그리고 초기 온도, 최종 온도를 우리는 알고 있죠. 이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잃어버리는 열이 없다고 가정하면 단열이다. 즉 고립계다. 그렇죠? 물질도 아니 어, 단열이다. 이, 이 정도만 하면 됩니다. 단열입니다. 이 고, 고립계는 아니고 단열입니다. 그래서 납덩어리가 잃어버린 열은 자, 물이 얻은 열과 같다. 아까 말했죠. 납덩어리가 이렇게 잃은 열량은 물이 얻은 열과 같다. 그래서 물의 비열을 알면 납의 비열을 계산할 수가 있다. 자, 이게 어떻게 나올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자, 열량계를 고립계로 간주하고 주위로 잃어버린 열이 자, 없다고 가정하면 이거죠. 자, 어? 그죠? 어. 납과, 자, 납과 자, 물이 얻은 열, 이게 영이 되는 거죠. 왜 이렇게 이게 성립하겠어요? 응?
자, 자, 요게 자, 납이 잃은 열량은 자, 물이 얻은 열량과 같죠. 그쵸? 음. 하지만 자, 여기서 자, 부호는 반대겠죠. 그쵸? 음, 그쵸? 그럼 요, 요 에너지 보존 법칙 요게 조금 중요하겠네요. 여기서 잘, 그쵸? 음. 그쵸? 여, 여, 여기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자, 납의 열량은 마이너스 자, 물이 얻은 열량과 같다. 그래서 물은 자, 아까 다 정해졌죠? 물의 열량은 자, M 질량 곱하기 비열 곱하기 온도차다. 그러면 자, 델타 T는 이렇게 되는 거, 자, 구해봅시다. 아까 백 밀리리터인데 자, 물의 밀도는 일 그램 per 일 밀리리터니까 그걸 곱해주면, 아유, 이것도 다시 해주는 게 낫겠지? 그리고 봐. 일 그램 일 이렇게 하면, 그죠? 여, 여기 물의 밀도죠? 비중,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백 그램이잖아요. 그죠? 맞잖아요. 그죠? 하고, 자, 비열은 사 점 일팔사 줄 per 그램 per 도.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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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외워야 됩니다. 이거, 이거. 이거 비열, 물, 그죠? 요거 외워야 돼요. 이거 물의 비열 사 점 일팔사 줄 per 그램 per 도씨. 이거 우리 화공과 나왔다고 하면 이건 반드시 외, 외워야 돼요. 사 점 일팔사 줄 per 그램 도씨 곱하기 자, 최종 온도가 아까 이십삼 점 일칠이었죠. 물이 자, 초기는 이거였으니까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그죠? 요 물이 얻은 열량이 이렇게 갈 수가 있죠. 그러면 자, 납이 얻은 열량 이렇게 계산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납이 얻은 열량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우리 질량 알죠? 질량 어떻게 알아요? 여기 주어졌잖아요. 그렇죠? 주어졌죠? 그래서 놓고 자, 요거 납의 비열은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온도차는 알죠? 어? 그렇죠? 오, 온도차는 왜 몰라요? 자, 요거를 물속에 풍덩 풍덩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게 초기, 초기 온도는 이거고 나중 온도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나중 온도, 초기 온도. 그래갖고 계산을 해주면 자, 이렇게 되죠. 이거 혹시 계산 못하는 사람 없죠? 요거를 이쪽으로 가고 하면 이십육 점 사칠 곱하기 요거 써주고 나누기 마이너스 이백팔십 점 삼 이렇게 되죠? 구할 수가 있죠? 음, 자.
아, 그렇죠. 여기서 어려운 게 있나요? 아, 먼저 문제를 잘 읽어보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 초기에 납이 이렇게 있고 요거를 자, 물에 풍덩 빠쳐, 빠쳤으면 자, 납에 지금 가열돼 있던 게 이게 어, 잃은 열량이 자, 이쪽으로 물을 데운데 자, 쓰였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자, 납이 얻은 열량과 자, 물이 얻은 열량은 그죠? 영이다. 그죠? 요거를 잘 생각해 내야겠습니다. 그러면 물은 다 풀 수가 있죠? 음, 그죠? 왜냐면 요거 계산할 수가 있고, 그죠? 요 식이 성립을 또 하잖아요. 그쵸? 요 식, 그죠? 성립하니까 요걸 알고, 요거에 이제 또 알면 Q, 자, 곱하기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쓸 수가 있으니까. 자, 이거 충분히 자, 요거를 어, 공부를 잘 했다고 하면 자, 어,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자, 그러면 어? 문제 하나가 더 있구나. 자, 예제 육 점 팔을 봅시다. 육 점 팔, 육 점 팔. 자, 이거 좀, 좀 많네요. 봅시다. 자, 열용량을 무시할 수 있는 자, 일정 압력 열량계다. 열용량을 무시한다. 일정 압력 열량계다. 그러면 자, 반응, 반응 열량은 자, 엔탈피 변화와 같다. 그죠? 그래서 영 점 오 몰의 에이치씨엘 일 점 영영 곱하기 십의 이승 밀리리터와 자, 요게 또 주어졌네. 이거와 영 점 오 몰 농도의 엔에이오에이치 일 점 영영 곱하기 십의 이승을 섞었다. 아, 이거 산과 염기의 자, 중화 반응이네. 그죠? 그러면 아, 중화열도 생기겠구나. 음, 알고 있겠죠? 그래서 에이치씨엘 용액과 엔에이오에이치 용액의 초기 온도는 자, 똑같이 이십이 점 오. 그죠? 어, 이거고 혼합용액의 최종 온도는 요거다. 그죠? 중화 반응에 대한 몰당 열변화, 몰당 열변화를 계산하시오. 자, 반응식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반응식은 이렇게 주어졌지만 우리는 이 반응식이 요거랑 자, 엔에이오에이치랑 에이치씨엘이 주어지면 엔에이씨엘과 물이 나온다는 것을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요 반응식이 안 주어져도, 음? 그렇죠? 다음 시험 문제는 이 반응식이 안 주어질 수도 있겠죠? 그렇죠? 음? 자, 그렇죠? 그래서 용액의 밀도와 비열은 물에 대한 값과 같다고 가정하고 각각 물의 밀도는 요거, 요거고, 자, 비열은 요거다. 물의 밀도와 물의 비열은 이거다. 자, 음. 그러면 이제 문제풀이가 잘 되는데 한번 쭉 한번 읽어볼까요? 자, 자, 온도가 올랐기 때문에 중화 반응은 발열 반응이다. 맞죠? 그리고 합쳐진 용액에 흡수되는 열은 어떻게 계산할까? 반응열은 얼마고 몰당 반응열은 얼마인가? 자, 봅시다. 자, 요것도 이제 고립계죠, 고립계. 그쵸? 그쵸? 고립계면, 자, 시스템은, 자, 용액에서의 그 용해, 용해열 플러스 반응열은, 자, 영과 같죠? 왜냐면 단열이니까. 그렇죠? 음, 그죠? 음. 보면, 그래서 Q 반응은, 자, 마이너스 Q 용액과 같다. 그래서 이 Q 용액은 합쳐진 용액이 흡수한 열이다. 용액 밀도는 요거와 요거다. 어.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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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그죠? 어. 요거를 그 그램으로 바꿨잖아요. 왜냐하면 밀도가 여기서 주어졌으니까. 그죠? 자, 그래서 자, 먼저 용액에 대한 자, 용해열을 한번 구해 볼게요. 자, 구해 봅시다. 자, 그러면 용액의 자, 그람, 자, 질량 곱하기 밀도 곱하기 자, 온도차가 되겠죠? 음, 그러면 자, 우리 용액 자, 봅시다. 처음에 자, 산 에이치씨엘 백 밀리리터 그리고 자, 엔에이오에이치 백 밀리리터, 그렇죠? 그러면 백 밀리리터 플러스 백 밀리리터면 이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를 자, 여기서 그램으로 바꾸려고 하면 자, 뭐예요? 이백 밀리리터 곱하기 일 그램 per 일 밀리리터 하면 이백 그램이죠. 왜냐하면 여기 그 용액의 밀도를 물의 밀도라고 가정을 했잖아요. 그쵸? 응, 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밀도가 다르겠죠? 근데 이 문제에서는 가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 봅시다. 자, 해서 요렇게 그죠? 산염기, 그죠? 그람수. 그리고 여기에 물의 비열, 그죠? 원래 비열은 다르겠지. 그렇죠? 다르겠지. 근데 여기서 문제 풀 때 가정을 한 거예요. 물의 비열을 써라. 그래서 나중 온도가 자, 이십오 점 팔육이었고 처음 온도가 요거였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용액의 용해열을 구할 수가 있죠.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자, 우리 용액의 용해열을 구할 수가 있으니까 자, 반응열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죠? 그렇죠? 그래서 주어진 몰비를 이용해서 자, 백 밀리리터 용액 속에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 몰수는 다음과 같다. 그죠? 왜냐하면 요게 몰농도의 정의잖아요. 그렇죠? 정의. 그렇죠? 그럼 여기다가 영 점 일 리터가 되죠. 백 밀리리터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영 점 영오 몰이죠. 각각 이렇게. 그죠? 어. 그죠? 그래서 따라서 에이치씨엘 일 몰이 엔에이오에이치 일 몰과 반응하려고 하면 자, 이렇게 여기에다가 요거를 나눠주면 몰당, 자, 요거를 알 수가 있겠죠. 음. 자, 음, 자, 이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죠. 이게 일단 여기서 이제 이 문제를 보고 상상을 해야 됩니다. 아, 용해열, 어, 나오고, 그리고 반응열이, 자, 외부에 열 손실이 없으니까, 자, 영일 거고, 영일 거고, 그래서 여기서는, 어, 영일 거고, 요 용해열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지, 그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구했지? 구하고, 자, 여기다 용해하면 반응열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점 팔일 킬로줄이다. 줄인데, 여기서 보면 문제에서는 몰당이라고 하니까, 어, 몰당이라고 하니까 요거를, 자, 여기서 이제 이 몰수를 한번 구해봐야지. 이, 여기서의 몰수, 그죠? 그래서 영 점, 영 점 오 몰의 에이치씨엘이, 어, 영, 백 밀리리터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는, 자, 영 점 오 곱하기, 자, 그 몰농도의 정의가 뭐예요? 영 점 오 몰, 자, 일 리터죠? 일 리터의 용액 속에 들어가 있는 영 점 오 몰의 에이치씨엘. 여기에 영 점 오 몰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다가, 자, 부피. 자, 여기서 부피를 곱해주면, 그렇죠? 영 점 일 리터 안에 들어있는 몰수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죠? 그럼 이 영, 여기 영 점 오 몰, 영 점 오 몰이라는 거예요. 근데 영 점 오 몰, 영 점 오 몰 반응했을 때 우리는 여기서 요 용액의 용해열이 이만큼 나왔고 여기에 마이너스 이 점 팔일만큼 열을 자, 방출했다는 거죠. 여기 영 점 오 몰, 영 점 오 몰이 반응하면 자, 요만큼의 마이너스 얼마야? 마이너스 이 점 팔일, 마이너스 이 점 팔일 킬로줄을, 그쵸? 줄을 자, 이렇게 방출한 거죠. 영 점 오, 영 점 오, 그죠? 그래서 요거는 영, 영 점 오 몰일, 오 몰일 때 마이너스 이 점 팔일 킬로줄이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몰당 열 변화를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그죠? 음. 그러면 이 점 팔일 킬로줄에다가 영 점 오 몰을 이렇게 나눠주면, 자, 이렇게 계산하면 몰당 킬로줄이 나오겠죠. 그렇죠? 음. 어, 이렇게 계산해도 되지만은, 자, 이렇게 비례식으로 계산하면 돼요. 영 점 오 몰일 때 마이너스 이 점 팔일 킬로줄이다. 그러면 일 몰일 때는 얼마냐? 어? 하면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요게 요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그죠? 어. 그죠? 이해 갔죠? 음, 이렇게 풀어서 좀 써봤어요. 그래서 어려운 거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요거, 요거를 식을 어떻게 유도할까? 그것만 알면 되겠습니다. 저 시간이 좀 더 오버가 됐는데 여기서 좀 끊고 할게요.